안녕하세요. 사진명소 TV 이용구입니다. 오늘은 하얀 목련이 필때면 생각이 나는 곳인데요. 자동차와 피아노 모형이 설치가 되어 있어 사진 찍기 좋은 김해시 흥동 목련숲에 다녀왔습니다. 먼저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사진명소 TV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찾아본 이곳 김해 흥동목련숲은 동서대로 옆으로 길게 조성된 목련숲인데요. 오늘 이곳에 와보니 목련꽃은 이제 피기 시작한 것 같고요. 매화꽃은 절정인 듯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부분이 끝쪽이고요. 이곳에는 돌탑이 곳곳에 쌓여져 있고요. 꽃들과 함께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보이는 이곳에는 자동차 모형의 포토존이고요. 이곳에서 찍은 사진들이 SNS상에서 포스팅이 많이 되는 곳입니다. 바로 앞쪽에는 보라목련이 막 피려고 하는데요. 만개가 된다면 이런 구도로 사진을 담아보면 아름다운 사진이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은 피아노 포토존인데요. 이곳에서 피아노를 치는 듯한 모습으로 모델 사진이나 셀카를 담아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피아노 포토존은 목련숲 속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곳에서 목련꽃이 많이 겹치게 하여 피아노와 함께 사진으로 담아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이곳에는 걷고 또 걷고 회원님들이 많이 이곳을 찾아오셨고요. 걸으시는 모습들이 밝고 쾌활하게 보이네요. 이쪽에는 매화꽃이 있는 곳이고요. 오늘 이곳에는 매화꽃이 활짝 피어 있습니다. 역광에 비친 흥동숲이 너무 아름답게 보이네요.
이곳은 셀카나 모델 사진을 많이 담는 곳인데요. 이곳에서 처진 목련꽃에 다가앉은 모습들을 담아보시면 아름다운 사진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김해 흥동목련숲에서 전해드릴 말씀은 여기까지이고요. 이곳 목련숲에는 3월 26일쯤에 만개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때 이곳을 찾으셔서 아름다운 사진 많이 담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사진명소TV 이용구가 전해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